안녕하십니까. 논산NTV 데일리 뉴스입니다. 2010년 11월 발생해 전국적으로 350만 마리의 돼지와 소를 매몰시킨 구제역, 기억하시나요? 올해부터는 이런 악성가축질병으로부터 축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축산업 허가등록제가 실시되는데요. 의무교육도 필수입니다. 보도에 석영규 기자입니다.
지난 2010년 11월 발생해 전국적으로 350만 마리의 돼지와 소를 매몰시킨 구제역. 여기에 640만 마리의 가금류를 매몰시킨 조류 인플루엔자까지. 모두 축산업을 뒤흔들었던 악성 가축 전염병들입니다. 가축 질병으로부터 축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축산업 허가 등록제가 확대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일정 규모 이상의 허가 대상 농가들은 시설과 단위 면적당 적정 사육 기준 등 법에서 정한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또한 등록 기준 역시 기존의 소 300제곱미터, 돼지 50제곱미터가 넘는 등 일정 규모 이상의 사육시설만 등록했던 것과는 달리 모든 농가로 변경되며 등록 축종도 소와 돼지, 닭, 오리 등 4가지에서 모든 우제류와 가금류로 확대됩니다.
그 허가 기준 한 4가지 정도 요건을 갖추셔야 되는데, 그 등록 기준에는 이제 교육을 이수만 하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교육에 추가적으로 시설 장비를 또 갖추셔야 되고, 등록제 같은 경우에는 대상 축종들이 기존의 4개 축종에서 11개 축종으로 많이 늘어났다는 거.
이와 함께 축산업 허가와 등록을 하기 위해선 축산업 종사자들의 의무교육도 필수입니다. 축산 법규와 방역 및 질병관리 등 가축을 사육하는 동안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들로 사육 규모와 경력에 따라 6에서 24시간을 받아야 합니다.
등록제, 그거 그 문제도 그렇고 축사 문제도 그렇고, 예, 그동안 걸 몰랐지. 축사를 동네에서 안에서 키우는 걸 뭐 옛날처럼, 예? 하는 걸 알았지. 지금처럼 허가를 내고 등록제를 하고, 예? 그게 없었다고 전에는.
허가 대상 농가를 비롯해 소규모 농가와 신규 농가는 내년 2월까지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하며 나머지 농가들은 내년 2월부터 교육 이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축산 관련 종사자 교육정보 시스템을 이용하거나 인근 축협을 이용하면 됩니다. 논산NTV 석영규입니다.